갈비지가.
응? 이건 어떻게 한 거야?
물어볼까 하다가 물어.
삶은 거야?
아니야, 생이야, 지금.
씻은 거야?
생 손질 다 다 해가지고 한번 씻어가지고 지금 이거 소주, 소주거든?
응, 응,
소독처럼 하는 거야.
음.
너 이거 먹을 때 대가리는 어떻게 먹니?
얌얌 먹지.
<laughs> 얌얌. 혹시 쩝쩝 먹진 않았나? <laughs> 쪽 빨아먹니? 아니면 다 먹니?
껍질은 안 먹어.
안 먹지. 그래, 껍질.
졸졸졸 먹어.
그냥 쪽 빨아먹는다는 뜻이구나.
응, 응,
가시 같은 그런 거는 이제 엄마가 손질 다 해가지고 냉장고에서 한 2, 3일 놔놨다가 일주일, 한 일주일 안에 이거 다 먹지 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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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킬로니까.
냠냠 쩝쩝.
음, 이,
내 엄마 미역국 먹어서 이제 바깥에서 미역 못 먹는다, 미역국.
어, 이 미역 갑자기 제일 좋은 거 주세요 해가지고 샀는데 먹어봐야지.
어,
근데 요새 보통 이거, 이거 대 없는 거 나오잖아.
응, 응, 응.
이거 대 없이 요거, 요거만 해가지고 나오.
팔랑거리는 거, 어.
진짜 그거는 무슨 고무, 고무같이 맛도 없어.
응, 응.
이런 거 사야 돼.
맞아.
응, 응, 음식이 확 살더라고.
왕글왕글한 거. 다시물.
응. 보통 사람들은 여기 그냥 물 넣고 하거든.
응,
그러니까 요새 미역이 정말 맛있는 거 아니면 제 맛을 못 내더라고.
응. 음, 뭐야? 두부 짜서 뭐해?
<laughs> 안 가르쳐줘.
뭐야?
안 가르쳐줘. 이거 면보에다 해야 되는데 귀찮아서 지금 이렇게 다.
아, 그래? 그 버섯은 뭐야?
그냥 갈비탕에 넣으려고.
어, 씨.
사실 엄마가 너무 어려가지고 어떤 계절에 대한 민감성이 좀 떨어질 때지.
응. 음, 나 나이 드니까 꽃이 좋더라, 엄마.
응. 근데 벌써 가면 안 돼. <laughs> 야, 니 진짜 그건 아니다. 뭐 그냥 처음부터 꽃이 좋았다 그래.
두부 넣고, 깻잎 넣고, 풀들 넣고.
아무한테나 함부로 가르쳐 주는 게 아니지. 엄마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나중에 이제 맛 평가를 해야지.
응. 어. 전 같은 거?
응?
찌짐이야?
어, 전이라고 할 수도 있고, 뭐, 음, 공부라는 녀석이 뭐 항상 한 곳에만 있나?
동땡, 동땡? 약간 동그랑땡 느낌인데? 동그랑땡에 두부 들어가자, 맞지? 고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동그랑땡 고기가 없- 있는데.
아, 말 안 해도 까먹었다.
어떻게까지?
봐라, 니손 진짜 위험하다.
이렇게 자세가 이건가? 이거?
뭐, 큰일 나지. <laughs> 위나 밑이나 일단 구멍 하나 내.
응, 어,
껍데기를 깐다 생각하고 까는 거야.
응. 햇밤이라 그러지.
응.
그게 맛있는데.
얘 저기 그 우리 안 팠다니까.
옥수수가 끝나서 슬퍼. 막 생옥수수 안 팔더라.
이번에 영 재미를 못 봤어. 그 이후로 완전히 힘 빠진 거 몇 번 먹고 말았어.
그러니까. 어,
이런 식으로. 어?
응. 너 잘하는 것 같아.
잘하는 거 같아?
어. 이게 잘하는 것 같을 때 다친다니까. 갈비찜에 밤을 넣겠다는 일념으로.
엄마 네 개 깠어.
어, 많이 팠나?
그치? 잘하지?
네가 네 개를 따면 네 개를 먹을 것이고 <laughs> 다섯 개를 따면 다섯 개를 먹을 것이다.
네, 열심히 까겠습니다. 꿀 언니가 아이디어를 줬는데 우리 밤라떼에 밤 구운 거 몇 알 해가지고 세트로 <laughs> 나가도 귀엽지 않겠냐고. 반 농담식 얘기한 것 같긴 한데 나는 밤 좋아하니까 귀여운데? 라는 생각은 했어. 귀엽게 데코를 할 수 있는 뭔가가 있으면. 어차피 시즌 메뉴라서 한 12월까지만 할 거라서.
뭐 나쁘지 않은데?
그치? 코지하게 이렇게 바구니스러운 거에 서빙해서 나가면 귀여울 것 같지 않아?
뭐 나쁘지 않은데?
음. 근데 아 고민 좀 해보고 싶은데 너무 시간이 빨리빨리 간다.
그렇죠.
밤에다 얼굴 찍는 거 도장 먹힐라나? 빵 도장 같은 거?
아니, 그 너의 노력에 비해서 별로 티 안 날 것 같아.
음, 안 보이나? 그래? 지금 만들고까지는 에바 세바겠지? 내가 직접 빵 만드는 거.
하지 마라.
<laughs> 절대 못하겠지?
니 죽는다. 네 마음은 알아.
음.
어?
하면 될 것 같아, 계속. 그러니까 한 발짝씩 더 나가는 거야.
네가 그래도 어?
음.
엄마 그 생각 했었다. 저기 빵도 만들 줄 아는데.
응. 내 왕년의 기술들을 알잖아, 엄마.
그래, 근데 네가 현실적으로 네가 그러고 있을 틈이 있나? 네가 그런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그거를 실용을 할수록 니는 있잖아.
응.
그게 더 매여가지고 헤어나올 수가 없을 거다.
그러니까. 엄마, 벌레 구멍 파다 보면 벌레 나오는 거 아니야? 너무 큰 구멍이 있어서.
음, 한번 가봐. 아, 벌레가 나온다고?
어.
죽었지.
얘는 생밤인데 아직 안 삶았는데 살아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니다. 냉장고 안에 있어가지고 죽었다.
그럼 얼어 죽은 시체를 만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 시체를 만날 수 있다.
나.
왜? 시체 싫어?
어, 좋아? 엄마, 벌레 구멍이 너무 커. 그치? 어, 구멍이 큰 톱만 해, 소톱만 해. 이렇게.
맛있는데 벌레가 있거든.
벌레도 먹어보고, 아, 이거 별로네. 딴 데가?
아니, 그거는 가다 물어봐야 알고. 어쨌든 벌레 먹은 거는 맛은 있다.
어. 아니, 근데 솔직히 너무, 엄마, 밤이 없어졌잖아. 구멍이 너무 커서.
이 대가족이야, 그지?
아, 아 수치 나오는 거 아니야? 왜? 나왔어, 안 나왔어.
이렇게 밤을 먹어도 되는 아가 이미 끝났어.
이사 갔어, 안 갔어? 아, 됐어, 됐어. 휴, 휴. 맛있겠는데? 오, 이제 신메뉴도 개발해.
아니야. <laughs> 유튜브에서 가르쳐줬어.
아, 진짜?
그럼.
오.
유튜브 보고 이런 거나 배우지 뭐. 그냥.
우와, 맛있겠다. 맛있을 수밖에 없다.
만두 느낌이야.
우와.
고딩 애들을 만나라니. 어, 잘 깠어.
얼마큼 잘 깠어?
어, 아주 그냥 예쁘게 잘 깠어.
자, 들어가나요?
네, 들어갑니다.
우와, 이걸 이렇게 해서 또 붙여? 미쳤다. 개맛있겠다. 팔이 떨려. 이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네.
무슨 노동을 할 때는 아무 생각 없이 해야 돼.
어. 근데 팔은 아픈데 어떡해.
어, 하다 보면 이제 그거 하겠지. 이런, 이런 아주 진짜 단순한 생각을 해야지 뭔가 좀 그거 하면 힘들어서 못해.
어. 와, 이거 붙이는 거 대박이다. 진짜 맛있겠다.
자, 뭔가 궁금하지? 아들 봐봐.
엄마한테 다 들었거든?
들었어 벌써?
응.
아이고 나도.
전화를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그러면.
아빠 빨리 뜯어봐.
어이.
오늘 춥지?
어, 어, 날, 어, 생각보다 춥더라.
오, 우와.
이 뭔지 알아요?
헐, 완전 크다.
어, 대게. 어, 어, 대게하고 오징어하고.
헐, 오징어도 있어, 엄마. 어. 가리비도 있어.
어.
오, 씨, 완전 큰데? 생각보다 더 큰데?
엄청 큰 거다니까.
어, 와.
제일 큰 거 사왔어, 아빠가. 2.5kg 나오더라. 덥습니다.
네.
침 흘리지 마세요.
네. 간제비? 음! 완전 부드러운데?
갈비찜 했나? 그렇다.
이 먹을 복 있더라 아빠.
어, 어, 있더라.
갈비가 갈비가 있잖아. 그거 잘 없잖아. 어.
어, 잘 없는데, 그게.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또, 어, 갈비 있다.
다행이다.
경민이 먹을 복 있네. 그랬다니까.
어, 뭐가 미쳤는데?
와, 명란. 핵좀 맛이겠다. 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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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음.
빠방.
경민이 좋아하는 거.
음, 맛있겠다. 짠. 이거 라즈베리가 약간 들쑥날쑥한데?
예, 많어.
경민이가 지난번에 아빠 생일 때 놀렸잖아. 안 보고.
음, 갈비찜도 왔구만.
응.
안녕. 와, 진짜 크다, 대게. 근데 다리가 유난히 토실한 것 같아.
뭐가?
대게가.
대게가?
근육 좋은 거.
와, 명란 진짜 빨리 먹고 싶다. 이거 빨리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아.
얘 뭐 좀 찍어 먹어야겠지?
포크?
그냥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그냥 먹, 그냥 먹을까?
음.
어, 어.
생일엔 잡채는 국룰이지. 음.
맛있어?
이거, 이거 먹은 거야, 지금? 이거?
음, 핵좀 맛.
와, 그 특이한 맛.
와, 진짜 맛있다.
그래?
하나도 안 짜다. 음. 음.
성공이구만.
음. 버터 향이 이렇게 마지막에 장난해.
응.
음. 이거 진짜 궁금하다. 뜨거울 때 먹고 싶었는데.
잘 왔다.
잘 왔어?
음.
어서 오세요, 아들.
아, 괜찮아, 경민아?
음. 엄마, 재한이 지금 왔으니까 얘는 에어프라이어 살짝 돌리면 겉에 좀 바삭해지고 맛있을 것 같은데.
어, 그래, 그래, 맞다. 그지?
지금 약간 식어서.
어. 마지막에 그러면 되겠다.
음.
니 누구야? 나이 제법 인- 들었네. 누나의 서른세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하는 우리 경민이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딸내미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아유, 소원 비세요. 아유,
촬영 좋다. 춤 따라 잘 하세요. 오, 음, 딱딱하구만.
아, 우리 또 재- 재욱이가 없으니까 섭섭하네.
Good, good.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다.
명란 개 맛있어.
이러리 그 녀석만 꺼내는 거야.
음, 갈비 핫도그.
아, 진짜 맛있네, 국도. 갈비를 하나 뜯겼습니다. 사모님.
대한이도 이거는 먹었지.
새우장 먹어?
음, 맛있다.
음, 오징어 내장이지.
응, 그거는 빼내고 먹.
근데 내장 있는 게 훨씬 맛있다.
내장도 한집 맛있지?
음, 음,
깊이가 있지?
엄마 이거 한 번 더 조리 갖고 넣을 생각이거든. 너 오늘 몇 시에 가니?
음. 10시 넘어서?
거기서 꺼내면 안 돼. 더, 더, 더.
맛있어?
별로야?
음,
별로야? 맛있어?
음, 쫄깃하고 싱싱하게 딱 편한다.
음.
쫄깃쫄깃하다.
음,
음. 생각보다 생각이 되게 짜게 보이는데 안 짜다.
음, 음.
되게 쫀쫀하지? 음. 천천히 먹어.
맛있네?
밥, 밥 조금만 먹고 천천히 먹어.
완전 쫀쫀하다.
음.
음, 엄마 신메뉴. 빨리 먹어봐.
자, 먹어봐.
음, 엄마 이거는 무조건, 음.
까들기.
그거네. 월남 삼밥으로 돌리가 좋네.
어? 어떻게 알았지?
많이 처먹는다.
처음 했으니까. 지난번에 어디 보니까 이걸로 쓰시던데. 어머. 돌아가면서 먹어.
와.
먹어. 대안아 먹어.
안 먹어봐도 먹는, 어이구, 이 나온다. 와, 이건 되게 빡시니까. 어, 됐어.
오.
야, 뜯어. 이런 거, 이런 생일날치는 천천히 이야기하면 먹는 거야. 오면서, 나중에 뭐 하는데.
그런 건 그냥 뭐 지낼만 하냐 이런 거 물어.
뽑아가는 거야?
이거 맛있지?
응, 이게 맛있어. 자, 주인공. 아빠.
어, 제한이부터 줘.
아,
엄마의 예쁜 컵.
내 생각.
얘는 참 초코 케이크지만 초코 안 같아서 맛있어.
가벼워서.
음.
응.
아, 이게 가나슈가 층층이 있어서. 난 또 가나슈는 좋아하거든. 초콜릿 빵 같은 건 별로 안 좋아한대.
여기 지나올 때 했는데, 엄마, 여기 40분이네요.
결국에 엄마 아빠가 이렇게 기다린다는 걸 알까?
와, 성렬아 밥 먹어.
젓가락.
성렬아 빨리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젓가락 또 있겠지 뭐.
성렬이 요리 잘하죠?
성현아 진짜 맛있어.
이게 뭐야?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줘.
지금 젓가락으로 밥 먹으면 돼?
내가 그래가지고 성렬이 보고 닭도리탕 하라고 시켰어요.
잘했어, 잘했어.
곽도리탕?
다음에 또 한번 시키지 뭐.
음.
진짜 맛있어.
아니 이거 이거 식 이거 만든 거라고?
어, 성렬이 요리사야.
아, 요리사네.
한 게 아니고?
다음에 레시피 영상 한번 찍어야겠네.
어.
완전. 가지 진짜 맛있다.
가시 맛있지? 가시 맛있지? 여러분 이거 내 최애 가지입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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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별거 아니지만 존맛탱이니까 빨리 드셔보세요.
가지 진짜 맛있어.
그치? 근데 별거 아니야. 이거 진짜 F에 그냥 넣고 올리브유 두르고 그 소스를 하면 돼요.
음.
이거 진짜 별거 아닌데 맛있지?
배추요.
음.
음.
1등 신랑감이네.
완전 누가 왜 안 데려가?
누구야?
불었다 불었다. 소키 언니가 할인받은 거.
오.
아니야, 원가 주고 샀어.
와 이렇게 호도랑만도 먹는구나.
아까 나도 그 얘기했는데 그 할인 그거냐고.
디저트를 먹고 있어.
음!
샐러드는 오빠 디저트 아니에요.
박수혜가 노래 불러서 준비한 마늘을 먼저 긁으시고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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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토마토를 올리시고 올리브유를 뿌리시고 소금, 소금을 사라락 하면 돼요.
폐활량 부족.
감사합니다. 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레몬 치즈케이크.
맛있겠다. 나 레몬 짱 좋아해.
오, 야, 치즈케이크야?
야, 이거 호텔 거다, 야.
호텔 거야.
어.
와.
아.
날치알을 올려놨어?
메리어트 호텔.
감사합니다.
빨리 짜. 귤.
음.
귤 아니야 오렌지.
와.
어, 녹아, 녹아.
어, 진짜 부드럽다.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언니, 녹아요.
다행이다.
음, 안녕.
왜 생크림 케이크?
음, 음, 좋아요.
내가 딱 생크림 케이크 쓰려다 말았어.
뭐야 이거 거의 뭐 이거 안 버터인데?
음,
근데 조금밖에 안 왔어 치즈가.
녹아, 녹아.
음.
비주얼부터 약간 진짜 아몬드 가루랑 엄청 들어갔어.
버터랑 막 아 무슨 아몬드 케이크였어.
아니야 뭐 레몬 케이크.
음.
레몬 치즈 아몬드 케이크였어.
음. 우와.
레몬 치즈를 언제?
음,
다 이어가.
아까 아몬드 케이크였어.
레몬 아몬드였어.
야 이거 진짜 맛있는데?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응.
야, 레몬 치즈가 되게 맛있다.
아니, 와인이랑 어울릴 것 같아.
와 이거 베이컨 너무 맛있는데?
후추가 좀 세지 않아? 그래? 이거, 이게 제일 맛있어.
아까 이거 무슨 거 누가 밥이
에어프라이어용으로.
이거 베이컨이 아니고 삼겹살이네.
아니야, 통베이컨이에요. 통베이컨 처음 먹어보네.
가공 동베이컨?
음.
어, 레토르트 식품입니다.
난 가공육을 좋아해.
레, 레트로 식품?
진짜 맛있다.
쟤 되게 이상하게 보지 마.
저 누구야? 아, 죄송.
이거 고양이들 놀래는 방법이 있어.
얘 장 깨지겠다, 장 깨지겠다. 장 깨진다 이거. 뭐야, 안 놀래 왜?
야, 얘 청소기도 안 놀래.
너무 세네, 쟤도. 뭐야?
한번 해봐.
간다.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곽토리 계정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 놀러 오세요.